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폴 포그바, 마티치, 하비 마르티네스, 레반도프스키, 브루노 페르난데스, 토마스 뮬러, 레반도프스키, 폴 포그바, 고레츠카, 마커스 래시포드, 폴 포그바, 뒷공간으로 카바니, 카바니 측면 공간으로 패스, 슛! 아, 골키퍼 막았! 와!
오, 옵사이드.
마커스 래시포드, 폴 포그바, 받을 수 있을지? 카바니 측면을 활용합니다. 폴 포그바 줄 곳을 찾습니다.
카바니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슛! 아, 이걸 막네요. 이걸 막아냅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스루 패스. 레반도프스키 안으로 넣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해리 맥과이어, 마티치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찔러줍니다. 레반도프스키 끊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마커스 래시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공간으로 패스. 골킥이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레반도프스키 슛! 골! 토마스 뮬러 수비를 따돌리고 차분하게 골을 기록했습니다. 어, 방금 장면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마티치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마르시알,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스루 패스. 빠집니다. 토마스 밀러. 드리블합니다. 안쪽에 있습니다. 키미히. 브루노 페르난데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카바니. 알렉스 텔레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어냅니다. 알렉스 텔레스. 길게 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스루 패스합니다. 부심 깃발은 그대로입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한 번에 롱 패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폴 포그바. 온사이드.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마티치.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끊어냅니다. 폴 포그바. 길게 찔러줍니다. 카바니. 몸싸움 잘 버팁니다. 고레츠카. 레반도프스키. 공간을 노립니다. 토마스 밀러. 왔어요. 슈팅! 데헤아 막았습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레반도프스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브루노 페르난데스, 마커스 래시포드, 레반도프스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토마스 뮬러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이제 두 골 차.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토마스 뮬러 두 골을 기록합니다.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역습인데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찬스! 슛!
에, 아우!
좋은 공격 전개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뒷공간으로 끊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전방으로 길게 패스. 마티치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브루노 페르난데스, 폴 포그바, 카바니, 체스 슈팅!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카바니, 공간으로 패스. 끊어냈습니다. 알렉스 텔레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열렸어요.
음, 이건 옵사이드죠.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마티치 찔러줍니다. 알라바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토마스 뮬러, 코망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데헤아 막았습니다. 아쉽게 추가 득점을 놓칩니다.
경기를 결정지을 수도 있는 골이었는데요. 상대로서는 아찔했겠네요. 다행히 아직은 희망이 있어요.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마티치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슛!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사실상 쐐기골이나 다름이 없었는데 아쉬움이 많이 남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처가 좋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주위를 살핍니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마티치 뒷공간으로 슛! 골! 후반 종료 직전입니다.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패스를 받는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키퍼를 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차분하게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수비를 꿰뚫는 스루 패스로 결정적인 노마크 찬스를 만든 것도 빼놓을 수가 없겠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어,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뭐 일단은 한 골이니까 이렇게
슛! 골키퍼 선방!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프레드. 전방으로 길게 끊었습니다. 코망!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따냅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자신감을 가져도 될 만한 승리였어요. 원정에서 이렇게 제 플레이를 펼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